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월평동 신축예정 다중상가주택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기존 주택이 위치해 있으며 내년 하반기 완공 예정에 있는 매물입니다. 토지 이백십구 점 팔 제곱미터 육십육 점 육 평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팔 미터 도로 접한 남동향의 대지, 건물 삼백구십육 제곱미터 백이십 평으로 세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는 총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초역세권의 엘리베이터가 완비된 상가주택, 소액투자로 높은 월세 수익 창출이 가능한 상가주택, 임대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서구 월평동 신축예정 다중상가주택의 지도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대전 일 호선인 월평역이 위치해 있으며 대전 전 지역 이동 가능한 다양한 버스 노선도 배치되어 대중교통시설이 매우 편리한 지역에 위치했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 홈플러스 먹자 골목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하며 둔산 유성생활권과 충남대학교 카이스트 각종 관공서 등 인접으로 배후 임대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또 유성 둔산 생활권 사이에 위치한 대전 중심지 라인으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나타내고 있어 시세 차익은 물론 추후 재매매 환금성에도 매우 유리한 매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전 서구 월평동 신축예정 다중상가주택의 세대 구성은 원룸 일 세대, 일 점 오 룸 열두 세대, 상가 일 세대로 총 열네 세대로 구성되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일 세대, 이, 삼 층 각각 일 점 오 룸 네 세대, 사 층 원룸 일 세대, 일 점 오 룸 두 세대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월평동은 아직 구옥이 많은 지역으로 건조기 포함 최신 풀옵션 인테리어를 갖춘 신축 건물의 임대 경쟁력이 매우 우수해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매물 중 하나입니다. 신축 예정 건물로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면제 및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조절 투자 가능, 최신 임대가로 높은 월세 수익 창출, 지가 상승 통한 시세 차익 가능, 원하는 스타일의 인테리어 자재 반영 및 도면 변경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월평동 신축예정 다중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임대 예정 수익률 기준 매매가는 십사억 육천으로 보증금 육억 삼천 총월세 사백칠십오만 원이며 대출 오억 팔천 월이자 백구십삼만 원 연이자 사 퍼센트 기준 실투자금 이억 오천으로 월순수익 이백팔십이만 원, 연수익률 십삼 점 오 퍼센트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